네, 안녕하십니까. 김진명리학회 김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12번째 시간으로 명리학으로 분석하는 적성과 직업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현대과학이 발달하고 사회가 다원화되면서 여러 분야에 걸쳐 있는 다양한 직업과 적성을 분석하고자 하는 시도는 점점 더 많아질 것이라 예상됩니다. 명리학이 적성과 소질을 분석 파악하는 데 활용되어질 수 있다는 것은 모든 명리학자들이 공통적으로 인식하고 있는 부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명리학에서는 명식을 통해서 어떤 한 사람의 성격, 적성과 소질 등을 판단하여 직업을 선택하거나 사업을 한다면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도 적은 노력으로도 유리한 고지를 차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적성검사는 적성검사를 받는 시기의 나이, 어떤 환경, 상태 등을 고려하여 결과가 다르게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 명리학에서는 생년월일시를 보고 분석하여 유추하는 것이어서 언제나 동일한 결과를 볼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적성은 같지만 운의 흐름에 따라서 의도하지 않게 큰 변화를 겪는 경우는 많이 있을 것입니다. 명리학에서의 명식은 크게 음양으로 나누어 음은 사고력으로 내건에 해당되고, 즉 직장 내에 근무한다는 뜻이죠. 양은 행동력으로 외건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음은 내적인 정신활동이며 섬세하고, 그 다음에 양은 외적인 육체활동으로 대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은 어떤 기억력을 나타내고 양은 발표력으로 분류되고 있으며, 음의 성정인 금수는 현실적 자연계열을 의미하고 양의 성정인 목화는 이론적 인문계열을 의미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오행 성향을 미래, 현재, 과거로 나누어 어디에 비중을 두는 성향인지를 파악하고, 이어서 생일을 보고 기질과 적성을, 그리고 생일과 생월을 비교 분석해서 본인의 그릇의 크기를 가늠한 후에 적성과 진로, 나아가 직업을 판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오행의 주도 세력과 약한 세력을 보고 계절의 조후를 분석한 뒤에 운의 흐름을 고려하여 판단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보다 더 세부적으로 보면은 진학운, 학문운, 건강운, 직장운, 사업운 등의 방향을 종합적으로 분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파악을 함으로써 재능은 있지만 제때 알지를 못해 세월을 허비하는 경우를 줄일 수 있으며, 비록 재능은 적지만 시기를 알고 자신의 노력을 기울인다면 보다 윤택한 삶을 늘릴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명리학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위 모든 조건과 상황을 초월하여 한마디로 자신의 운로가, 운의 길이죠. 운로가 길하면은 유복하고 운로가 흉하면 박복하다고 본다는 것입니다. 즉 인생의 성패는 운로의 기륭에 따라 좌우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명리학에서 말하는 사주명식을 숙명론으로 보아야 하는가? 라는 물음도 나올 법하겠죠. 물론 숙명론은 아닙니다. 숙명이 아니라 운명으로서 얼마든지 스스로 개척할 수 있는 길은 있다는 것입니다. 그 적절한 길을 안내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명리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명리학에서는 명식과 그 운로의 상관관계를 미리 알고 대비하여 좋은 운은 충분히 활용하여 최대의 효과를 올리도록 하고 나쁜 운에는 손실을 최소화하도록 하면 될 것입니다. 삶은 한 번뿐이므로 시행착오를 겪을수록 그만큼 늦어질 수 있겠죠. 물론 삶이란 단편 영화가 아니라 장편 영화에 비유될 수 있는 것으로 단기간의 목표보다도 인생 전반에 걸친 계획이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인생 전반에 걸친 그 계획을 유리하게 나아가기 위해서는 명리학이 필수적인 조력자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오늘은 명리학으로 분석하는 적성과 직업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재밌으셨나요? 재밌었다면 많은 후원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